아, 서울 금천구 위원장 국민의힘의 강성만입니다. 오늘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얘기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문재인 정권 때부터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어, 저는 이게 민주당 선거관리위원회가 아닌가 저도 자꾸 그런 어, 회의가 들었는데, 최근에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은 제가 가졌던 회의가 어, 엉터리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에, 그 자녀 특혜 의혹, 중앙선관위의 이 최고 간부들, 사무총장이다, 사무차장이다 등등의 이런 사람들이 자기 자녀나 동생을 이 특혜 채용을 했다는 지금 의혹이 터졌지 않습니까? 예. 이 참 씁쓸한 기분입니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은 현재까지 한 열한 명 정도라는데, 그것도 더 이제 뭐 감사나 수사를 해봐야 알겠죠. 정확한 숫자는. 어, 뭐, 뭐 어디 지자체 같은데 뭐 있는 자기 뭐 자녀를 뭐 예를 들어 칠, 칠 급이다 그러면 선관위 칠 급으로 이렇게 특혜 채용을 해가지고 뭐 육 개월 만에 그걸 또 육 급으로 승진시켜준 그런 사례도 있다고 그러고, <laughs> 그러니까 이게 과연 있을 수 있는 일인가. 근데 또 그걸 또 사과를 또 했어요. 했는데 또 그 다음에 보니까 뭐, 뭐 아버지의 뭐 특혜는 없었다 또 발뺌을 하고, 그럼 특혜가 없었으면 뭐 때문에 사표는 냈습니까? 잘못이 없는데 왜 사표는 내셨죠? 그러니까 저는 이해할 수 없는, 이래서 빨리 감사와 수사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벌써 증거인멸, 오리발, 말 맞추기 이런 것들이 벌어질 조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꾸 시간 끌면 안 되는데, 뭐 국회에서 국정조사에 합의했다고 하는데 국정조사라는 게 뭐 수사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여야가 공방을 벌이다가 결국은 흐지부지 되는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큰 기대를 할 수 없습니다. 감사원이 두 번에 거쳐서 자료를 달라고 선관위를 찾아갔지만 거절당했다는 보도도 있었고요. 또, 뭐 참, 또 국민의힘의 현역 의원들이 중앙선거관리위원장하고 선관위원 전원 사퇴하라고 두 번이나 찾아갔지만은 사퇴할 수 없다고 거부하고 있고요. 어떻게 국민의 세금으로 어, 이 녹을 먹는 이 공무원이 감사를 거부하죠? 감사를? 그건 뭐 아무 감사도 받지 않겠다. 응? 감사원은 또 대통령 직속기구인데 하는 것은, 이건 뭐 무슨 부정이 있든 부패가 있든 우리는 그 초법적인 그런 위치에서 그냥 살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용납이 되십니까, 국민 여러분?
그것뿐만 아닙니다. 국정조사에 합의한 두 번째 내용은요, 북한의 해킹을 은폐한 의혹이 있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지난 이 년 동안 북한에서 일곱 차례 우리 중앙선관위를 해킹을 했어요. 국정원이 그걸 파악을 하고 중앙선관위에 알려줬어요. 그런데 중앙선관위는 해킹이 어느 정도 깊이 들어와서 어느 선까지 당했는지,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했는지 아무런 설명과 보고가 없습니다. 심지어 국정원과 행정안전부가 해킹에 대한 대책을 세우라고 했는데도 어떤 대책을 세웠는지 지금 안 세운 걸로 알려져 있죠. 뭐 이런 지경입니다. 이게, 이게 우리 대한민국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왜 이럴까요? 왜 감사도 거부하고 국정원의 어떤 권고도 거부하고 왜 중앙선관위는 이럴까요? 이래서 상당수 국민들이 갖고 있는 선거 부정 의혹, 이것까지 지금 국민들은 의심하고 있는 겁니다. 야, 이 친구들 이거 보니까 정말 과거 민주당 정권하고 결탁해서 부정선거 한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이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응? 사전선거, 응? 선거인 명부 조작 의혹, 이런 것들이 지금 다시 도지, 도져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국민 여러분, 지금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선관위원, 선관위 상임위원이라고 하죠. 아홉 명인데 어떻게 돼 있는 줄 아십니까? 팔 대 일입니다. 민주당 쪽 사람이 여덟 명, 국민의힘 쪽 사람이 한 명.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서 이게 선관위를 이거 믿을 수 있겠습니까? 문재인 정권 때 이렇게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대한민국 요소 요소를 전부 이렇게, 예? 민주화 세력이 민주, 민주주의라는 이름으로 민주주의를 이렇게 다 파괴시켜서 기울어진 운동장을 전부 만들어 놨단 말입니다. 그, 이런 선관위가 제대로 중립적인, 독립적인 그런 선거관리 업무를 볼 수 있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선거관리위원회라는 거, 선거관리라는 게 뭡니까? 바로 민주주의를 실행하고 그 민주주의를 보조하는 민주주의의 뿌리입니다. 이게 흔들려 버리면은 민주주의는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부정선거 사범은 해외의 경우에 막 총살도 시키고 이러잖아요. 왜? 이것은 국가를 파괴한 세력이니까. 우리 공동체를 파괴한 세력이니까. 부정선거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중죄 아니겠습니까? 이건. 그런데 이 대한민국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여러 가지 지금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특혜 채용은 뭐 이미 드러난 것이고요. 뭐 북한의 해킹에 대해 은폐하려고 했지 않느냐. 예? 사전선거 뭐 명부 조작 의혹 같은 그런 부정선거가 실제로 있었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 지금 하는 거 보니까.
이런 상황에 처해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응? 참 어렵습니다. 아주 요소 요소에 지금 뭐 국회가 현재 국민의힘이 백십사 명입니다. 저쪽 민주당과 그 동조 세력 뭐 다 합치면은 뭐 백팔십오 명쯤 된다고 해요. 이래서요, 제대로 이 윤석열 정권이 제대로 일을 못하고 있어요. 국회에서 아무 <laughs> 협조를 못 받기 때문에. 지금 저들이요, 보세요. 자기들이 그렇게 지고지순하고, 어? 유토피아 같은 법안이면은 문재인 정권 때 뭐 무소불위로 할 수 있었는데 하나도 안 하다가 윤석열 정권 들어서니까 뭐, 뭐 양곡관리법, 뭐 간호사법, 뭐 이제 뭐 또 노란봉투법 한다고 그러지, 또 방송법, 이게요 전부 다 자기들이 오 년 동안 만들어 놓은 기울어진 운동장을 지키겠다는 그런 아주 처절한 어떤 지금 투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 거부권 행사해라, 이런 식으로 거부권을 유도하면서. 그래서 이제 국민 여러분들이 진실을 알아가 줘야 된다, 이게. 방송도 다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들이 이 진실을 알아가는데 정말 오랜 세월이 걸렸습니다. 근데 이제는 조금 국민들이 알아가 주시는 것 같아요. 아, 가만히 보니까 이게 내가 방송 얘기만 들어서는 안 되겠다. 응? 그 단적인 예가 방금 제가 오늘 설명드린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지켜야 될 그런 가장 도덕적이고, 가장 이 중립적이고 정치적으로 중립적이어야 된단 말이죠. 그리고 또 가장 독립적인 기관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지금 가장 부도덕하고, 또 지금 가장, 심지어 북한은 해킹마저 은폐를 했다는, 북한이 왜 해킹을 했겠습니까? 부정선거를 조장하려고 해킹 치고 들어왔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그동안 우리가 경험했던 그런 어떤 선거 부정 의혹, 지금 중앙선거관리위원장 조남이 뭐 언론에서 보니까 노태악이더라고요. 악, 정말 악소리 납니다. 그 이전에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은 누구였습니까? 제 기억에는 노정희. 왜 이렇게 노씨들이 또 많이 하시는, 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노! 그때 작년 오월 지방선거 그때 사전투표 가지고 혼란이 왔을 때 노정희 선관위원장이 결국은 버티다가 나중에는 사과하고 사퇴했잖아요. 정말. 근데 이 사람들이요, 지금 선거관리위원회가요, 선관위 박물관을 만든다고 삼백억 예산을 지금 이렇게 요청을 해놨다고 합니다. 기가 막힐 노릇 아닙니까? 선관위 박물관, 그 박물관에는 뭘 갖다 놓죠? 응? 자녀 특혜 의혹한 것도 갖다가 여기다 전시해 놓고, 응? 또 뭐 북한 해킹 은폐한 것도 의혹도 갖다 놓고, 뭐 부정선거 <laughs> 뭐 그런 뭐 사전투표 혼란 이런 거 뭐 갖다 놓고, 뭐 이런 걸 박물관에 갖다 놓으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들이요, 또 사무총장, 사무차장 퇴직하면은 거기 가서 또 밥그릇 챙겨 먹으려고 만드는 거 아닙니까? 선관위 박물관이 왜 필요합니까? 선관위 박물관이, 국민 여러분. 그렇게 따지면 정부 각 부처가 다 박물관 만들어야 되겠네요. 이런 짓거리만 하고 있습니다. 자, 국민 여러분, 제가 오늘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여러 가지 의혹, 삼 대 의혹을 지금 제가 말씀드렸고, 어, 당연히 감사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감사를 거부하면 바로 검찰이 수사해야 됩니다. 압수수색 하세요. 과거 청와대도 압수수색 했지 않아요, 검찰이. 청와대도 압수수색한 검찰이 왜 선관위 정도 압수수색 못합니까? 신속하게 압수수색해서 증거, 증거인멸하기 전에 자료 확보하시고, 그래서 그 자리를 사퇴하는 것만으로 국민들이 납득하겠습니까? 불법과 부정이 있었다면 당연히 법에 따라 처벌을 받는 것이 법치주의 국가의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 지키려면 선거관리 업무가 가장 중요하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가장 깨끗하고 정의롭고 중립적이고 어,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의심받고 있는 대한민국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이번에 감사와 수사를 통해서 샅샅이 제가 말씀드린 이런 의혹들의 진실이 밝혀져야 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그날까지 마음을 모아서 전진!